원래 바지만 오늘 입어보기로 했거든요. 어. 그지? 어머, 머리가 더워서. 바지는 저는 육십육도 입을 수 있고 칠십칠도 입을 수 있어요. 예, 기억이 가물가물. 헤링본 모양 있던 바지가 티알 사각 바지인가? 아니요. 헤링본 있는 거는 그것도 물론 티알이에요. 근데 그거는 기모를 긁었고요. 기모를 긁어가지고 일자 바지고, 지금 티알, 티알 사각 바지는 세미 바지. 예. 잠바 이뻐요. 가격 팔만 구천 원. 저는 이거 브랜드에서 칠십팔만 원 주고 사서 샘플, 샘플로 사가지고 만들었어요. 지현씨 한번 봐요. 네. 다 입어봐줘. 요거 저거 다 입어봐줘.
네. 아까 사장님이 입으신 점퍼 같은 거예요. 일단은 여기 스트링을 목 부분에 주셔야지 이 점퍼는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널널하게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그냥 밋밋한 것보다 스트링을 주는 게 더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열고 입어주셔도 이런 느낌. 주머니도 있고요. 이렇게 지퍼를 올려주시면 바람막이. 음, 정말 따뜻해요. 이렇게 하시고 나들이 가시면 될 것 같죠? 네, 바지만 십 퍼센트 세일 맞아요. 하도 많이 입으셔서 네, 좋다 좋다 하다 보니 헷갈려요.
뭐가 뭔지 몰라?
<laughs>
<laughs>
많이 입어드리고 저희는 많이 보여드리려고 많이 입어드렸는데.
자, 자, 자기가 이거 입어.
네. 그래서
아니, 좀 더 입어. 그거, 그거 입고 온다고. 다음에 입고 갈 거.
그리고 다른 색상 또 입어봐드릴게요. 이거는 카키 색상.
이 색상은 카키 색상. 아까 컬러보다 좀 더 밝죠? 여기 허리 부분도 이렇게 셔링이 되어 있으니까 예쁘죠?
바지 오늘 특집. 지금 입고 온 옷은 손님들 많이 사신 옷이에요. 지그재그 바지라고. 지금, 지금 저는 칠칠 입었어요. 칠칠, 칠칠. 주머니는 넉넉하게 쑥 들어가고요. 자기 거는 보셨죠? 지그재그. 칼라는 두 가지고요. 저는 하여튼 라지를 입었어요. 여기 바지가 프리 사이즈 오하고 육십육 입을 수 있고, 저는 육, 프리도 입을 수 있어요. 저 지금은 라지지만 프리도 입을 수 있고 그 라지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지연 씨가 프리 입었지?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프리 사이즈 입었고요. 색상은 이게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색상. 엉덩이 윗부분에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고무로 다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편하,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주머니. 이렇게 지그재그 스티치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그재그 바지. 그죠?
바지 길이는 복숭아뼈 살짝 위까지, 복숭아뼈를 약간 덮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올려서 입으시면 복숭아뼈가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더 낫죠?
총장은 뭐 구십일 센티미터?
음, 총장이 구십일 센티미터,
음. 인치로 하면 삼십육 인치.
인치로는 삼십육 인치.
음. 자기 백육십칠이잖아.
네, 그죠?
그 정도면 예쁘지. 음.
그리고 이 바지도 이렇게 구김이 전혀 안 갑니다. 그리고 활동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그죠? 네. 장바구니 담고 결제는 바로 하면 되나요? 하시는데
일단 결제를 하셔.
결제 아, 알아서 처리해 주신대요.
제가 알아서 처리 좀 할게. 어, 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네.
지금 방송 시간에만.
네. 방송 시간에만 십 퍼센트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입어보세요. 근데 요즘에는 유행이 없어요. 다 각자 개성대로 입으시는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바지만 십 퍼센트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방송 중에만 십 퍼센트. 이 지그재그 바지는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모든 바지가 다 예뻐서 저도 어떤 바지가 딱 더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laughs> 입을 때마다 다 예뻐요.
자, 바지 한 번 더. 지금 이 바지는 레터링 바지거든요. 저는 칠칠을 입었어요. 칼라는 두 가지.
검정이랑 베이지랑 저는 칠십칠 입었는데 오, 육, 칠까지 나와요. 이렇게 얘도 허리 밴, 밴딩이 눌러줘서 좀 날씬해 보이는 건 있어요. 그리고 바지 통이 이쁘더라고. 또 스판이고 이렇게 손세탁 가능하고 통밴드 바지가, 아, 그쵸. 못 찾아가고 <laughs> 일단 자기 돌아서 얘기해봐. 제가 한번 해볼게요. 통밴드 바지. 통밴드 바지는 지방에 도매상인들이 많이 팔아. 진짜 많이 팔아.
음.
통밴드 바지 한번 추가해보자. 자기 얘기해.
네. 저는 베이지 색상 착용했고요. 이렇게 짱짱하게 밴드에 이렇게 로고도 새겨져 있어요.
저기 김원숙님 전화 거절할게요.
이 바지도 굉장히 구김도 안 가면서 편안하게 잘 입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밴드가 위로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훨씬 다리가 길어 보이고 몸매 라인이 예뻐 보이는 그런 바지예요. 주머니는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안 구겨져요. 저는 이게 안 구겨지니까 너무 편해요.
일단 올렸어요.
음.
아유 힘들어. <laughs>
그죠? 뒤에 걸려있는 베이지색 점퍼. 이거요?
아까 이거 봤잖아.
이거 방금 입어봐드린 건데.
이거 봐드린 거예요.
네, 아까 입어봐드렸어요. 다 조금 전에.
이게 굉장히 바람막이도 되면서 잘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점퍼예요. 이 바지도 정말 저는 잘 입고 있는 게 너무 편하고 일단 핏이 너무 잘 떨어지니까 위에 뭐를 걸쳐도 잘, 아, 잘 어울리는 그런 바지거든요.
이게 이거 아니야? 아, 연한색이구나. 그치?
네, 컬러만 틀려요.
음, 컬러 한번 틀리는데.
네.
한 번 더 입어봐드려. 그것도 입어봐드리고.
네, 언니.
왜? 왜? 또 뭐가 왔어? 아. 그리고 십 분 후에 라이브가 종료된다네.
<laughs>
그러면 빨리 하자.
네.
어.
잠바 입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열고 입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지퍼를 올려볼게요.
자, 십 분 남았으니까 빨리 하자.
네.
자기 빨리 이거 찾아서 입고 와.
네.
베이지색
네.
찾아서 입고. 응. 자, 십 분 남았대요. 바지 특집. 이거는 지브라 밴딩 바지. 이렇게 됐어요. 제 칠칠 입었거든요. 스카프 치울 수 없어요. 왜 치울 수 없어요? 거기 제가 오늘 바빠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가리기용으로 해놓은 거예요. 아, 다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해놓은 게. 이게 제가 칠칠 입었고요. 팔팔도 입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칠칠 칠칠요. 지브라 밴딩 바지. 이것도 엄청 도매에서 많이 나가는 거예요. 베이지, 검정 두 가지 이렇게. 자, 자기가 뭔 사이즈 입었어?
육육.
육육 입었어. 빨리 입어봐. 빨리빨리 보여줘. 십 분 남았대.
십 분. 어. 지금 오가 다 나가가지고 제가 육육 입었어요. 감안하시고 보세요. 육육. 허리 밴드가 포인트인 바지예요.
바지 핏은 아까 입은 바지하고 거의 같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 분 남았다. 자기 또 이거 한번 더 가져.
네.
빨리 빨리.
네.
지금 가을 옷, 어, 겨울 옷을 보여줘야 되는데 시, 지금 시간이 없대. 그래서 이 점퍼요. 오리 백 퍼센트. 칼라는 이렇게 빨리빨리 보여주자. 카키 자기 뭐 아이보리지?
네.
응.
저는 아이보리.
어제 이틀 정도 됐는데 검정이 최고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되고요.
네.
아이보리지?
네, 저는 아이보리예요.
자기가 십 분 남았지?
네네.
좀 해줘.
네.
이 원피스 신상이거든요. 원피스를 하도 찾아갖고,
음.
응?
시크하다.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그죠?
응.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지금 우리가 바빠서, 어? 끝나간다. 오 분 후 라이브가 종료된대.
오 분 후. <laughs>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저 바지는 <laughs> 급해서 통밴드 오로 입었어. 아이고, 쫄바지가 됐네. <laughs> 쫄바지 입고 온 것 같아. 네.
안에 바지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자기 한번 봐봐. 이렇게 입어도 되겠다.
그죠?
그치?
네.
자, 오늘 빨리 마무리하자.
네. 아.
어, 아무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시느라고 힘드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